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정선 가리왕산 알파인 경기장의 복원과 시설 존치 문제를 놓고 사회적 합의기구 구성을 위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쟁점인 곤돌라 시설 활용과 경제성에 대한 의견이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선 알파인 경기장 정상까지 이어지는 곤돌라 시설입니다. 산림청과 환경단체는 경제성이 없다며 시설을 모두 철거하고 전면 복원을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한 이십 킬로미터인가 그 안에 그 어떤 위락시설도 없는데 그럼 사람들이 거기서 곤돌라 하나 타려고 거기까지 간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강원도가 그 사후 활용 계획이 없다고 냈었던 거죠.
정선군은 곤돌라를 활용하면 철거 비용이 들지 않고 오히려 장점이 많다며 전면 복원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정선군은 지역 관광 인프라 확충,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곤돌라를 반드시 존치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강원도와 정선군은 곤돌라를 올림픽 유산으로 남겨 생태 교육 시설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주변 연계 관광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그런 시너지 효과를 감안한다고 하면은 거기서 일자리 창출하고 지역 경제에 어떤 그 기폭제가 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감안하면 충분히 사업성은 있다고 저희들은.
전국에 운영 중인 스물네 개 관광용 케이블카에 대한 최근 수익 분석은 어렵지만 취재 결과 부산과 여수, 통영, 서울, 남산 등은 지난해 백만 명 이상 탑승했습니다. 설악산 케이블카는 칠십만 명이 찾았고 최근 건설된 삼척 해상 케이블카는 관광객 사십육만 명에 십오억 원가량의 이익을 냈습니다. 정선군은 한 해 관광객 오백만 명의 오 퍼센트인 이십오만 명만 곤돌라를 찾아도 수지 타산을 맞출 수 있다며 활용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